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로요, 무료 단타 종목을 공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공개해 드린 종목은 바로 덱스터였습니다. 덱스터, 최근에 메타버스의 흐름 중에서 조금은 사실 좀 소외됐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오늘 역시나 메타버스에 소외됐던 종목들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나면서 오늘 장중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뭐 상승폭이 많이 줄어들면서 마감을 했지만 저희가 그 안에서, 저희도 그 안에서 단타를 즐겼는데요. 예, 넥스트, 덱스터 같은 경우에 오늘 육 퍼센트 정도 저희가 수익률을 거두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문자 드렸는데요. 매일같이 이렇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수익률 거두시고 싶으신 분들, 뭐 그러다가 수익률이 더 날 수도 있어요. 예, 오에서 십 퍼센트를 목표 수익률로 하고 있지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 종목들 저희가 많이 발굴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구삼오 삼칠칠구로요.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좋은 단타 무료 종목들 많이 많이 보내드리고요. 중요한 부분은 매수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볼 또 종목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이유 있는 재상승입니다. 이유 있는 재상승, 쇼박스인데요. 쇼박스 사실 오징어 게임으로 한때는 정말 잘 나갔는데 최근 며칠, 최근 한 일주일 가까이 오 거래일, 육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쇼박스 다시 차례가 안 오나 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겠습니다. 쇼박스 매수하셨던 분들은 손절하셨거나 그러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쇼박스는 기다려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수급 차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수급 차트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시월 들어서 외국인은 계속해서 순매수 우위예요. 매수 우위. 그리고 기관이 지금 육 거래일 연속으로 매수를 들어오고 있다. 빠지는 움직임에서도 기관은 매수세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트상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수급, 거래량 생기면 바로 그게 투심인데요. 첫 번째 구간이었습니다. 첫 번째 구간은, 이 구간은 어떤 구간? 네, 오징어 게임에 대한 상승 부분이 짧게 반영이 됐고요. 오히려 두 번째 구간이 어느 구간이냐?
바로 콘텐츠주의 재반 전반적인 레퍼런스의 상승, K 컨텐츠주에 대한 좋은 전망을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재차 상승이 가능했던 것, 바로 오늘인데요. 오늘이 정말 중요한 자리가 됐습니다. 거래량이 다시 나왔다는 것 자체는 여전히 투심은 살아있다라는 거 보여주고요. 이 거래량 투심은요, 적어도 이, 삼 일 이번 주 후반까지 움직임이 나타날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 그러면서 점점 level up, level up, 주가가 level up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컨텐츠주에 관련해서 흐름은 계속해서 좋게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 어, 우리가 투심이 몰려드는 섹터를 잡으셔야 돼요. 컨텐츠, 엔터, 메타버스, 결국은 약간 뭐 미디어 이쪽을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이런 소프트한 종목들, 업종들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 대한 기대감, 어, 시즌 투에 대한 기대감, 저도 엄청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를 통해서 삼 차 레벨업 이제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제 시동을 걸었다는 점이고요. 지금 최근 주가 흐름 보세요. 주가 흐름 보시면 시동을 걸고 바로 이어져 갈 수도 있지만 좀 지울게요. 지저분하니까. 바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요. 잠깐 쉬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다 다시 재차 재반등하면서 계속 신고가 형태를 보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희가 쇼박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사실 쇼박스로 우리 단타 수익률 많이 보셨어요. 이미 보셨는데 쇼박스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내일도 쇼박스로 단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위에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 쇼박스뿐 아니고 컨텐츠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들 중에서 장 초반에 시초가 전에 가장 많이 움직이는 종목들, 거래량이 모는 몰려드는 종목들에 대해서 시초가 공략한 후에요. 한 시간 이내로 단타 마무리 짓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단타 수익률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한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희 문자 받으시면은 매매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장 마지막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어, 지금 시장은 무겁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섹터 가서 계시지 마시고요. 매일 무료 단타, 무료 단타로 수익률을 조금씩 조금씩 누적해 가시는 전략으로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누차 드렸습니다. 매일 무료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